어머!
<laughs> 미안하다 친구들아.
따라와 이 기집애야 이렇게.
저희는 좀 이기적인가 봐요. <laughs> 다 저희 중심으로 생각하는데요.
들어와 친구들.
둘 다 너무 힘들어요.
너무 힘든 상황인데 퇴근.
잠시만요. 오픈날 전환.
근데 만약에 이제 지연님 지금 저희 승무원이 부족한데 지금 빨리 나와주세요 이래요. 근데 이미 약속 장소에 나갈 준비를 다 했는데 도와달래요.
아니, 그래도 가야죠. 업무 연장보단 낫습니다, 저는.
음.
퇴근할 거 다 하고 아, 집에 가서 씻어야지 했는데 갑자기 연장이래.
저는 약간 반대로 오픈 날에 이미 제 계획이 다 짜여 있는데 갑자기 전화가 오면 물론 저는 이제 제주항공 애사심이 <laughs> 하기 때문에 물론 도와드리러 가죠.
전 안 돼요.
하지만 저는 이미 승무원 유니폼 입고 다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니까 그냥 뭐 연장을 해서 그냥 더 할 것 같습니다.
아.
하나, 둘, 셋. 퇴근 전.
오픈날 업무잖아.
오.
그냥 일하고 있는데 한 번 더 가달라고 하면 이미 콧구멍에 먼지 많이 낀 거 다시 한번 또 갈 수 있지만 쉬는데 전화 오면은 싫잖아요. 저는 늦잠꾸러기라서 자야 되거든요.
역시 미인은 다르시네.
<laughs> 매기시는 것 같은데.
<laughs>
하나, 둘, 셋.
연장.
오픈날! 왜?
왜냐고요?
네, 저 너무 싫어가지고 이게 말이.
아니, 좋은 일로 전화 올 리가 없잖아요. 차라리 일을 더 하는 게 낫지. 전화가 왔다? 이건 뭔가 이상이 생긴 거거든요.
아니, 저는 차라리 이렇게 생각해요.
네.
이게 저희가 업무에 좀 협조를 해주면은, 아, 이 사람 협조를 해주는 사람 약간 이런 인상이라도 받을 수 있지.
음.
후자는 솔직히 이득이 있나요?
이득이 있냐고요?
네.
이것도 협조예요. <laughs> 후자도 협조예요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십 년 지기.
이상형. 헉!
어? 어머.
<laughs> 미안하다 친구들아. <laughs> 아, 그러니까 이제 그거죠.
아, 그래요? 네, 그럴 수 있죠.
결혼해야지 하면서 이제 너네가 좀 <laughs> 아, 왜 웃음이 나냐? 얘들아, 진짜 미안해. 얘들아, 미안해. 저 사실 잘못 말했어요. 저는
아, 이미 늦었어요. 카트, 카트.
이상형과의 소개팅.
이상형과 소개팅.
친구 따위. 열두 시만 안 넘기면 되잖아요.
<laughs> 그래.
열두 시 전에 가면 되고 소개팅 후딱 끝내고 그냥 차, 차 한 잔만 탁 하면 되는데 그거를 못 기다려주면은 그 저, 그냥 끊을게요, 끊을게요.
어. 맞아. 친구가 아니지. 어, 친구가 아니지.
절교할게요, 절교.
이상형과의 소개팅.
이상형과의 소개팅. <laughs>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?
수지?
아,
<laughs> 너무 이상형 누구신데요?
저는 교포 스타일.
교포 스타일. 오케이.
저 약간 에릭남.
에릭남. 아, 저는 솔직히 남자들은 뭐 생일 파티 이런 거 잘 안 하고 만나도 뭐 술 먹고 이러기 때문에 충분히 이해해 줄 겁니다. 네, 신경 안 씁니다. <laughs>
패스 없어요? <laughs> 아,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날 싫어하기.
에?
아, 왜냐면요. 약간 그 짝사랑을 할 때가 가장 아름다운 순간이라고 저는 들었었거든요. 차라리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내가 갖지 못하는 거면 그 감정을 그냥 순간에 기억하고 싶어서 저는 그걸로 대답하겠습니다.
음, 저는 제가 싫어해도 어쨌든 저를 좋아하면 언젠가 저의 마음도 변하지 않을까요?
음.
그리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날 좋아해주면 기분은 덜 나쁘지 않을까요? <laughs> 싫어하는데 나 싫어하면 더 기분 나쁠 것 같아요, 왠지.
음. 음.
좋아하는 사람이 싫어하게 하는 거.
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날 좋아하기.
좋아하는 사람이 싫어하게 하는 게 낫- 낫다. 맞죠? 질문. 이해력이. <laughs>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
몇 번째죠? 그거 한번 넣어주세요. 그 비보가.
저는 어 <laughs>
어휴,
아! 잠깐 나갔다 올게요.
어떡해.
<laughs> 둘 다 진짜 제 남자에게 끼를 부리는 친구.
둘 다 너무 싫은데 어떡해요? 내 애인에게 끼 부리는 친구.
오!
오.
얼마나 매력적인 사람을 제가 이제 만났으니까 음, 내 남친구가 이 정도구나 하면서 저의 뭐 어깨도 올라가면서, 하지만 친구야 미안. 너는 네! <laughs> 아 잠깐만 이런 <laughs> 잠깐만
친구한테 사과하는 영상.
내 애인에게 꼬리치는 절친.
내 애인에게 끼부리는 절친. 제 애인이 절친에게 꼬리를 치는 꼴을 절대로 볼 수도 없고요. 제 절친이 내 애인에게 꼬리를 친다. 저는 그냥 바로 그 자리에서 뒤로 데리고 갑니다. 따라와 이 기집애야 이렇게. 못 참지. 꼬리 아홉 개 다 잘라버려.
나도 똑같아요. 절친한테는 쌍욕을 날릴 수 있어. 근데 여친한테는
쌍욕이요?
아니, <laughs> 아니, 나 이해한 거 맞지?
여친에게 지금 이번에도 이해 못한 거 아니야?
내 애인에게 끼부리는 친구.
애인에게 끼부리는 절친. 사실 뭐 그런 적도 없긴 하지만 친구니까 그러지 말라고 할 수.
음, 있어요?
네.
못해요.
근데 약간 그 후자면은 이게 친구가 한두 명이 아니니까 누구한테 이게 <laughs> 추파를 던질지 모르니까.
아, 좀 싫긴 하다.
네.
아, 둘 다 끔찍한데.
상상, 상상을 해본 적이 없는 질문인데 가족은 건들지 맙시다.
내 동생이 친구랑 사귀기.
동생이 저, 어, 저도 저도 그게 더 차라리 나을 것 같아요. 제가 동생 친구들을 많이 봤는데 다 너무 아직은 동생들 같아가지고 남자의 이렇게 뭔가 감정이 생기진 않을 것 같아서 얘들아 미안하다.
음.
<laughs> 누나는 너네를 받아줄 수가 없어. <laughs>
받아줄 마음이 없는데 왜 그러세요? 저는 뭔가 제, 제가 친구의 동생이랑 사귀면 그래도 막 연인이니까 이렇게 스킨십도 하고 약간 막 그런 거 있을 텐데 그런 게 더 공유가 될 거 아니에요.
응. 음.
왠지 느낌이 그래요. 저는 외동이라서 잘 모르겠는데 차라리 동생이 친구랑 하, 하는 게 낫지 그 뽀?
음.
아니, 그러니까 그게 뽀뽀 뽀뽀 왜 그러세요?
뭘, 뭐래요? 뭐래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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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한 생각.
이 사람들이 안 되겠네.
제 남동생이 제 절친이랑 사귄다면은 제가 시누이가 되기 때문에 제가 부려먹을 수 있어요. 올케 올케.
아, 그걸 생각을 못했네.
네. 그죠. 제가 딱 어, 침 나왔어.
아.
생각만 해도 분나와요. <laughs> 제 절친이 저의 그 올케가 된다. 그래서 올케 이것 좀 해, 저것 좀 해. 이러면서 저는 앉아서 부려먹을 수 있어요. 올케 과일 좀 깎아. 이러면서. 들어와 친구들.
내 절친의 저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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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요.
내가 동생과 사귀기. <laughs> 네.
왜
저희는 좀 이기적인가 봐요. <laughs> 다 저희 중심으로 생각하는데요. <laughs> 네.
제 주변 분들에게 조금 죄송하지만 저희 언니는 줄 수 없어요. 너무 저희 언니를 소개시켜주기엔 너무 미안해.
그쵸, 그쵸. <laughs> 친구들을 믿을 수가 없어요.
지연님만 십 년 지기 친구고.
아, 그럴 것 같아. 그럴 것 같아.
약간 의리파 있은 것 같더라고요.
아, 맞아요.
약간 뺨 하는 거 보니까 무조건 의리예요, 의리. 약간 김보성 스타일. 의리 막 이런 거 있죠.
네.
호주님이 약간 에릭남 느낌 살짝.
아, 무슨 말씀이세요?
저는 그냥
아, 찐 텐션 나왔다. 아, 진짜.
제가 닮았다고 한 거 아니에요. <laughs> 저한테 뭐라 하지 마세요.
구독과 알림 설정까지.
좋아요, 알림 설정.
구독과 알림 설정 뺀!
좋아요. 알림 설정. 뱀!